오늘은 그 판금 모델링에 대해서 강의를 좀 할 겁니다. 어, 여러분들 그 판금이라는 것들은 뭐, 어, 판재를 접어서, 어, 만드는 모델링인데, 자, 일단 SolidWorks에서 판금 모델링을 하는 이유는, 어, 전개라는 것 때문에 판금 모델링을 합니다. 자, 일단 우리 판금 모델링을 한번 접근을 하면서 얘기를 한번 해보죠. 자, 일단 새 파트에서 파트 환경을 여시고요. 자, 단위계는 엠엠지에스 밀리미터 그램 초를 확인하시고요. 자, 일단 정면에다가 스케치를 간단하게 하나 할게요. 정면에다가, 아, 선을 자, 요런 식으로 스케치를 하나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자, 해놓고요. 어, 아, 이렇게 하지 말고 사각으로 할게요. 간단하게. 자, 여기서 코너 사각형 이용해서, 자, 요, 여기 수, 요 원점의 수정, 수평한 지점에다가, 자, 요렇게 사각형 하나 그리고요. 음, 자, 이 선과 이 점은 중간점이라는 구속을 줄 거예요. 중간점. 그리고 지능형 치수로, 자, 요 거리는 사백이십, 그리고 여기는, 아, 칠십육. 자, 요렇게 줄게요. 자, 그리고 요 선은 보조선으로 바꿀 거예요. 보조선. 자, 보조선으로 요렇게 바꿔주고요. 어, 그러면 요렇게 사각형 형상이 되면서, 어, 뭐 디귿자 이렇게 엎어 놓은 것 같은 형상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죠. 어, 그리고 이 보조선은 우리가 입체 형상을, 어, 만드는 데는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에, 어, 보조선은 그냥 보조선으로 인식을 하고요. 얘는 사실상 그 객체는 요 네, 디귿자 엎어 놓은 형상으로 객체를 인식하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판금을 하기 앞서서 아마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판금이 없으신 분도 있을 거예요. 있는 분도 있고. 자, 없으신 분들은 오른쪽 버튼 눌러서 여기서 요 탭에서 오른쪽 버튼 누르면 요렇게 여러 가지 메뉴들이 나와요. 그러면 우리가 필요한 것들을 이렇게 판금이면 판금, 아, 용접 구조물이면 용접 구조물, 아, 몰드 도구면 몰드 도구, 뭐 여러 가지 그 기능들을 불러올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하시고 판금에서, 어, base flange tab을 이용해서, 어, 판재를 뽑을 거예요. 자, base flange tab. 그 판금, 아, 피처로 얘기하자면 돌출하고 같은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돌출하면 이렇게 판재가 이렇게 노랗게 올라오는 거 볼 수 있죠. 이런 식으로.
볼 수 있죠. 자, 방향은, 어, 이백사십으로 맞춰주고요. 거리를 자, 이백사십만큼 이렇게 판금을 돌출하고요. 어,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어, SolidWorks 기본에 설치된 그 값 중에 자, 게이지 테이블이라는 걸 사용해서 사-, 할 건데, 이 게이지 테이블이라는 거는 뭐냐면요. 어, 기본적으로 SolidWorks에서는 여기 보시면 뭐, 뭐, T값, 요, 요, 요 판재의, 요 판재의 두께값 또는 R값, 요 판재의 내측 R값, 그러니까, 그러니까 요 내측 R값, 이제 요런 값들이 있어요. 그리고 뭐 K 변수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자, 이, 이, 이 우리가 이 내측, 이 내측 R값은, 이 내측 R값은, 어, 그 우리가 그 bending을 할 때 그 bending을 쓰는 칼이라고 있어요. bending을 접는 이제 그런 칼 같은 경우를, 어, 사용할 때 이 칼의 끝이 어떻게 생겼냐에 따라서 이 R값이 정해집니다. 근데 우리가 그 칼을, bending 칼을, 어, 현장에서 다 가지고 있지 않아요. 현장에서 뭐, 어, 영 점 일짜리도 있고 일짜리도 있고 이짜리도 있고 오짜리도 있고 뭐 여러 가지 R값이 있기 때문에 그 R값을 우리가 영 점 일서부터 영 점 이, 영 점 삼, 영 점 사, 영 점 오, 영 점 육 이렇게 다 가지고 있는 게 아니고 뜸성뜸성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엑셀로 데이터베이스화해서 어, 사용하는 게 게이지 테이블이에요. 뭐 두께도 마찬가지예요. 두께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판재를 갖고 있다고 해도 판재를 뭐 일 티, 이 티, 삼 티, 사 티, 오 티, 육 티 다 갖고 있는 게 아니고 우리 회사에서는 영 점 팔 티랑 뭐 일 점 이 티를 사용하고 또, 어, 삼 티랑 오 티 요렇게 사용, 네 가지 판재의 두께를 사용한다. 그러면 거기에 따른 이제 그 자재, 갖고 있는 자재들에 따른 그거를 테이블화 시킨 거예요. 그래서 그 게이지 테이블을 체크를 하고, 어, 여기서, 어, 샘플 테이블을 쓸 겁니다. 샘플 테이블 보시면, 아, 샘플 테이블 어떤 걸 쓸 거냐면요. 샘플 테이블을 알루미늄을 쓸 거예요. 알루미늄. 여기 알루미늄 메탈. 자, 그러면 요거 한번 볼까요? 어떤 건지. 자, 아, 그리고 이 게이지 테이블을 사용하시려면 기본적으로 그 엑셀이 설치가 돼 있어야지만 게이지 테이블을 적용해서 쓸 수가 있어요. 자, 잠깐 볼게요. 어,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게이지가 십 번서부터 십이 번까지 이렇게 쭉 준비되어 있죠. 자, 이십. 그러면 여기 보시면 이십. 자, 두께와 R값이 우리가 타이핑 치는 게 아니고 이렇게 고를 수 있게끔 돼 있어요. 어, 뭐 게이지 십. 그러면, 아, 십. 그러면 두, 어, 두께 삼과 R값도 이렇게 고를 수 있게 돼 있고, 이 게이지 테이블이 어디 경로에 있냐면, 음, 자, 게이지 테이블이 어디 경로에 있냐면 C에, 어, SolidWorks가 설치된 프로그램 파일에 SolidWorks Corp. 어? 잠시만요. 제가 C에다 설, 아, C 용량이 부족해서 C에다 설치를 안 한 것 같습니다. C에다 설치를 안 하고요. 자, 프로그램 파일에 SolidWorks Corp 여기 있습니다. 설치된 폴더에 프로그램 파일 들어가시고요. 프로그램 파일에 SolidWorks Corp에 SolidWorks에 음, 음, 랭, 랑에, 아, Korean에 sheet metal 게이지 테이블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잠깐 보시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아, 알루미늄 여기 있네요. 자, 보시면 이렇게 게이지 십 번은, 어, 두께가 삼이고 R값은 삼, 사, 오, 팔, 십, 게이지 십이는 두께가 이 점 오. 자, 이런 식으로 엑셀 시트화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게이지라는 거는 일종의 그 시트의 뭐라 그럴까, 시트의 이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십 번 게이지는, 어, 두께 삼에 요 R값을 쓰는 거, 십이 번 게이지 십이 번은 요 두께에 요 R값을 쓰는, 이제 이런 식으로 그 엑셀, 그 엑셀로 요 가지고 있는 데이터베이스를 이렇게 정렬, 정리했다는, 어, 하는, 어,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단위는 밀리미터고 K 변수는 영 점 오고, 자, 이런 식으로 저장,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판금을 게이지 이십 번을 쓰고요. 그 다음에 아, T는 영 점 구가 자동으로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R값은 삼 밀리미터를 적용할 거예요. 자, 그리고, 어, 릴리프는 둥근 사각형. 자, 이건 나중에 이건 다시 한번 언급을 할게요. 자, 그리고 얘를 자, 정면으로 보게 되면, 자, 판금을 봤을 때 요렇게 R값이 삼이, 여기가 R값이 삼이 되는 거예요. 여기가 R값이 삼이 되는 거고, 어, 여기가 판금이 되는 건데, 근데 한 가지 우리가 이 판재를 만들 때 여기가 지금 사백이십이잖아요, 전체 길이가. 근데 여기까지가 사백이십이에요. 근데 판재가 이렇게 바깥으로 나왔죠? 그러면, 어, 판재 두 개는 영, 두께는 영 점 구 밀리미터고 저 반대쪽도 이렇게 있겠죠? 영 점 구 밀리미터. 그러면, 어, 그러면 무슨 문제가 생기느냐? 자, 사백이십에 여기가 영 점 구구, 여기가 영 점 구면 영 점 오, 영 점 구 곱하기 이면 일 점 팔, 사백이십일 점 팔, 전체 길이가 사백이십일 점 팔이 돼요. 근데 이거 우리가 의도하지 않은 설계일 수도 있죠. 그래서 저는 이거를, 어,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해줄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게이지가, 어, 요렇게 안쪽으로 들어가죠. 안쪽으로. 그러니까 사백이십이 전체 길이가 되는 거죠. 전체 길이가. 아까는, 어, 사백이십일 점 팔이 전체 길이가 됐었죠. 자, 요렇게 전체 길이가 되죠. 자, 사백이십으로 해주고요. 안쪽으로. 어, 그대로 이제, 어, 확인을 할 겁니다. 자, 확인 누르면, 자, 시간이 좀 걸리네요. 자, 요렇게 판재가 된 거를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이거를 피고 싶으시면 여기서 펼치기 있습니다. 펼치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전개가 됩니다. 이렇게 전개가 되고요. 다시 펼치기 누르면 이렇게 닫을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어, 보시면 히스토리가 여기 디자인 트리 자체가, 음, 판금, 베이스 플랜지, 전개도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요 베이스 플랜지 요거는, 요건 뭐냐면 요 한 번의 굽힘들, 요렇게 굽힘들에 대한 정보들이 요, 여기 베이스 플랜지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 돌출, 이 돌출값이라든지 아니면 요 한 번의 bending 값들을 수정하고 싶으시면 여기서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이 전체적인 값들을 수정하고 싶으시면 요 제일 위에 판금이 있습니다. 판금. 요 판금에서 피처 편집하면 전체적인 그런 뭐 게이지 테이블의 값, 값이라든지 R값, K 변수들을 여기서 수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전체적인 값들을. 자, 그럼 게이지 테이블 한번 바꿔볼까요? 다시 판금에서 피처 편집. 게이지 테이블에서 게이지를 십팔로 바꾸시고요. 어, 게이지 십팔로 바꾸시고 굽힘 반경은 이 밀리미터로 바꿀 거예요. 그래서 확인 누르면, 자, 얘가 두께가 요렇게 아, 일 점 이죠. 두께는 일 점 이고 굽힘 반경이 이 밀리미터죠. 굽힘 반경이, 자, 측정해서 여기가, 아이고, 잘못 눌렀습니다. 자, 여기가 이렇게 반경이 이 밀리미터로 변경된 걸 볼 수 있죠. 자, 이번에는 여기에 이어서, 어, 뭐, 뭐를 해볼 거, 전개, 전개를 한번 다시 한번 해볼 건데, 전개를, 어, 판금에서 여기서 펼치기 누르셔도 전개가 이렇게 되고요. 아니면, 음, 요 전개도에서 여기서 기능 억제 해제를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기능 억제 해제하셔도 전개를 할 수가 있고요. 다시 한번 기능 억제를 하셔도 이렇게, 어, 접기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번에는 그 모서리 플랜지라는 기능을 사용할 건데, 아마 우리가 솔리드웍스, 아, SolidWorks 판금 기능을 쓰는 기능 중에 가장 많이 쓰는 기능이 아닐까 싶어요. 자, 판금에 자, 모서리 플랜지라는 게 있습니다. 자, 모서리 플랜지 누르시고 요 모서리를 요쪽을 선택하셔도 되고, 아, 아, 바깥쪽을 선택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 안쪽 모서리를 선택하셔도 돼요. 어, 두 군데 아무데나 선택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모서리를 선택하면 판재가 이렇게 쭉 늘어나게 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안, 안쪽으로. 자, 그러면 이렇게 늘어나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양쪽 모서리 다 선택할 거예요. 자, 여기도 선택하고, 그 다음에 저쪽도 선택을 할 겁니다. 자, 이쪽도 이렇게. 자, 그렇게 해서 모서리를 추가, 플랜지를 추가를 했고요. 어, 자, 플랜지를 추가할 때, 자, 여기 보시면, 자, 옆에서 잠깐 볼게요. 자, 플랜지를 추가할 때 지금 판재가 여기 안쪽으로 이렇게 구부러지면서, 구부러지면서, 어, 요렇게 안쪽에 이렇게 마감이 된 걸 볼 수가 있고요. 우리가 원한다면 이거를 이렇게 바깥쪽으로도 넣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뭐 요렇게 이쪽서부터 밴딩이 되게끔 뭐 요런 식으로 우리가 원하는 그 밴딩의 모서리를 선택할 수 있는데, 우리는 이거를 안쪽으로 할 겁니다. 안쪽으로, 안쪽으로 할 거고요. 음, 음, 안쪽으로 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어, 갭은 이 갭, 갭을 줄 거거든요. 갭은 요, 요 갭, 요 갭, 여기 틈을 일 밀리미터 줄 거예요. 자, 갭은 일 밀리미터, 그리고 각도 구십 도, 그 다음에 길이는 블라인드 형상으로 십육 밀리미터를 줄 거예요. 십육 밀리미터. 요렇게.
그리고 어, 간선 굽힘 잘라내기를 어, 선택을 해주고요. 자, 이렇게 어, 작성을 할 겁니다. 자, 다 작성이 됐으면 여기서 확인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자, 이렇게 판재가 만들어지겠죠. 조금 기다려야 되네요. 되죠? 자, 이런 식으로 판재가 만들어지게 되겠죠. 그죠? 자, 이번에는 어, 모서리 플랜지를 이쪽에다가 하나 또 해볼 겁니다. 여기다. 자, 다시 한번 모서리 플랜지. 자, 이 모서리를 찍고요. 이렇게 빼면 이런 식으로 모서리 플랜지가 바깥으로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어, 이 우리가 그전에는 여기서 거리를, 거리를 주거나 뭐, 어, 간선 굽힘 잘라내기 하고 뭐 여러 가지 했었죠. 근데 이번에 이거를 직접적으로 편집을 한번 해볼 건데요. 어떻게 편집을 하느냐 하시면 음, 여기 보시면 플랜지 프로파일 편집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콕 눌러주시면 얘가 이렇게 스케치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렇게 프로파일 스케치라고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요 선을 이런 식으로 잡아 당기고 이런 식으로 잡아 당기고 하면 이렇게 어, 플랜지를 편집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지능형 치수를 주면서 바로바로 편집을 할 겁니다. 자, 일단 자, 지능형 치수 누르시고요. 자, 요 모서리하고 요 모서리하고 거리를 자, 십오를 줄 거예요. 그리고 음, 그리고 아, 여기다가 스케치를 원형을 하나 그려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얘를 조금 줄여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에스씨 누르시고 요걸 요렇게 줄여서 요 위에다가 원을 하나 그릴 겁니다. 원을 자, 요 가운데다가 요렇게 하나 그려주시고요. 자, 요거는 보조선을 좀 바꿔줄게요. 보조선. 그리고 아이고, 자, 죄송합니다. 지금 이에스씨가 눌러졌습니다. 이에스씨 눌러주시면 이렇게 날아갑니다. 다시 하셔야 돼요. 모서리 플랜지 선 누르시고 이렇게 하시고, 자, 플랜지 프로파일 편집 누르시고요. 다시 요거를 이렇게 잡아 당기시고 저쪽도 이렇게 당기시고요. 음, 그 다음에 여기다가 스케치를 좀 더 떼서 그릴 거예요. 자, 원을 이용해서 음, 원을 이렇게 하나 그려주시고요. 자, 얘는 보조선으로 바꿀 겁니다. 보조선 이렇게. 그리고 스케치 잘라내기 이용해서 여기를 이렇게 잘라주고. 자, 됐습니다. 이제 여기서 지능형 치수로 다시 좀 치수를 줄 거예요. 자, 일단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십오를 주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삼십을 줄게요. 이렇게. 지금 이게 선이 지워졌나? 잠시만요. 아, 여기 선이 지워져 버렸네요. 어. 아, 죄송합니다. 이거 다시 한번, 제가 다시 한번 좀 취소를 하고 다시 한번 할게요. 어, 지금 컴퓨터 상태가 이상한지. 자, 모서리 플랜지 누르시고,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스케치 프로파일 편집. 자, 여기서 선을 이렇게 빼고요. 그리고 여기도 선을 이렇게 빼고요. 잘 됩니다. <laughs> 아까 왜 그런지 모르겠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원 하나 이렇게 그리고, 자, 스케치 잘라내기 이용해서 요것만 잘라야 되는데 제가 엉뚱한 것도 자른 것 같아요. 자, 요렇게. 그리고 이거는 보조선을 바꾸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이제 지능형 치수를 할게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삼십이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 높이가 십오입니다. 어, 그리고 얘는 알 십이네요. 얘는 십. 자, 요렇게 되네요, 형상이. 자, 그리고 세팅을 다시 할 건데, 자, 제수 다 놓고요. 이제 이걸 맞춤하면 이대로 생기는데, 자, 뒤로 잠깐 다시. 어, 일단 얘는 그냥 여기 보시면 재질 안쪽으로 넣을 거예요. 그리고 아까 릴리프 유형 말했잖아요. 요거의 릴리프입니다. 여기 이 판재가 갑자기 생겨날 때 요 사이를 어떻게 할 건지, 둥근 사각형을 하면 요렇게 찢어질 거고요. 사각형 하면 요렇게 찢어질 거고, 찍기 하면 여백이 없이 그냥 찢어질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많이 쓰진 않아요. 그래서 사각형이나 둥근 사각형을 많이 쓰실 거예요. 자, 우리는 둥근 사각형으로 해놓고 비율 영 점 오로 그대로 놓고, 자, 어, 확인을 해 볼 거예요. 자, 확인 누르면, 자, 이렇게 판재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자, 이번에는 이렇게 한 판재를 패턴을 해서 이쪽에다가 하나 더 만들 거예요. 자, 패턴은 피처에 있는 선형 패턴, 선형 패턴. 패턴할 방향은 그냥 이쪽 모서리 찍으면 되고요. 어, 화살표는 이쪽으로, 혹시라도 반대쪽 화살표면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거리가 백이십이고요.
패턴할 피처는 요놈 보면 이제 이렇게 패턴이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여기서 확인 누르면 이렇게 패턴이 들어가죠. 자, 이번에는 이거를 반대쪽에다 똑같이 해볼 겁니다. 자, 이번에는 아, 우측면을 기준으로 해서 대칭 복사, 대칭 복사할 피처로 요놈과 요놈을 선택해 주는 거죠. 확인 누르면 이렇게 반대쪽에도 똑같이 패턴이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이번에는 어, 이게 굉장히 그 판금 기능 중에 좀 파워풀한 기능이에요. 다른 그 쓰리디 툴에 이런 기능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어, 좀 파워풀한 기능입니다. 그래서 뭘 할 거냐면, 음, 여기에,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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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모서리에다가, 요 위에다가 스케치를 하나 할 거예요. 요 위에다가, 요 위에다가 스케치 하나 할 건데, 자, 스케치를 할 때는, 아, 일단, 자, 스케치해서 스케치, 요 모서리 선을 누를 거예요. 요 모서리 선. 그러면 여기에 스케치 평면이 이렇게 잡혀요. 이런 식으로. 요 모서리, 모서리 선에 수직인 평면이 잡히는 거예요. 이렇게 수직인 평면. 그 다음에 면의 수직으로 보고요. 요거. 그럼 이렇게 나오죠? 그럼 여기다가 스케치를 하시면 됩니다. 아, 어? 지금 뒤집혔는데요. 다시 한번 누르시고 한번 더 누르시면 이렇게 뒤집힙니다. 자, 여기다가 스케치 할 거예요. 여기 원점으로 해서, 어, 원점으로 해서 스케치를 할 겁니다. 자, 스케치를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서, 자, 이거 원점으로 해서 요렇게 하나 긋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긋고 요렇게 그어서 스케치를 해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진행형 치수로, 음, 자, 여기서부터 요 거리가 이십입니다. 여기가 이십. 그리고 요 끝에서부터 여기까지가 사십. 그리고 이 각도는 육십 도. 자, 그리고 아, 이 길이랑 이, 이 길이는 동등을 줄 거예요. 같다고. 이렇게 컨트롤 키를 누르고 두 개를 선택하면 다중으로 선택되죠. 컨트롤 키를 눌러서 두 개 선택한 다음에 동등, 아, 동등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그린 다음에 이제 뭘 할 거냐면 이걸 miter flange라는 기능을 이용하면 얘가 이렇게 돌아요. 판재가 그대로. 자, 판금에서 어, miter flange. 자, 하면 이렇게 판재가 이렇게 뚝 튀어나온 거 보죠? 보이죠? 근데 여기서 파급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돌아요. 이런 식으로 판재가. 그러면 얘가 이렇게 돌면서 판재가 형성이 되죠. 이거 굉장히 이거 좋은 기능이에요.
자, 그리고 어, 세팅은 자, 재질 안쪽 어, 갭은 일 밀리미터, 틈이죠, 틈. 음, 일 밀리미터 이렇게 주시고 어, 이제 확인 버튼 눌러볼게요. 자, 확인 하면 자, 이런 식으로 판재를 완성할 수가 있죠. 이렇게. 자, 이거를 전개를 피게 되면 자, 펼치기 하면 자, 이런 식으로 판재가 되죠. 자, 이렇게 판재를 만들 수 있고요. 자, 이것들을 또, 어, 용접구조물 테이블에 시트라고 있어요. 여기. 자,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속성을 누르게 되면 어, 이놈이 이렇게, 어, 전, 어, 전개가 됐을 때 길이, 또 전개됐을 때 너비, 그 다음에 판금의 두께, 뭐 여러 가지 값들이 나와요. 경계상자 영역, 뭐 굽힘은 몇 번이 됐고, 굽힘 허용치는 뭐고, 재질은 안 넣었으니까 안 나오겠죠. 재질은 뭐고, 어, 질량은 어떻게 되고, 뭐 굽힘 반경은 몇 밀리고, 이런 값들이 쭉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어, 판재에 대한 정보들을 나중에 도면에다가도, 어, 끌어다가 쓰실 수가 있어요. 도면에다가도 끌어다 쓰실 수가 있으니까, 어, 한번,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일단 요번 예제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예제는, 어, SolidWorks에 있는 이제 튜토리얼 예제를 해볼 건데, 거기도, 어, 지금 했던 거에 약간 복습이기도 하고 다양한 기능들이 많이 나와 있으니까요. 한번 보시면서 같이 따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 강의는 이렇게 끝내고요. 자, 어, 다시 SolidWorks tutorial 예제를 가지고, 어, 실행을 해볼게요. 자, 이상 수고하셨습니다.